윤뜨리 이제 혼자서도 잘 노네. 우와, 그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그렇게 하는 거야. 어휴, 뚫어붙여도 하고. 아주 많이. 우리 윤슬이 이빨이 없는데 이빨 언제 날까? 윤뜨리 일어나서 이 해봐. 이. 아, 이, 이, 이. <laughs> 한 손으로 일어나고 싶어? 아빠 그럼 엄지랑 새끼를 잡아. 자, 우와, 아이고, 아이고, 아빠 손 쪄진다. 이거. 다시, 자, 가자. 옳지. 이제 손도 놓고 놨다가 잡았다가, 이야, 우와.